저는 거기서 한 단계 조금 다듬어졌다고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뭐냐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서 계속 올라가거나 아니면 유지되어 있으면 아, 내가 뭔가 미래를 잘 예측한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막 올랐다가 다시 다 제자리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 거예요. 난 주식으로는 벌긴 벌었는데 나는 기업의 미래를 잘 볼 줄 모르는 것 같다.
음.
그래서 요거를
투자와 삶은 연결되어 있다. 주식의 언어로 말하고 사고하라. 에이블. 안녕하세요. 들어는 봤지만 읽지는 못한 당신을 위한 다독다독 책장을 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도 인사하는 거 맞죠?
<laughs> 아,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네.
오늘은 1200억 투자자의 마인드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에이블 뭔가 가능성에 대한 얘기인가요?
네. 뭐든지 누구나 할 수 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이룰 수 있다
할 수 있다.
음,
하는 마인드로 살아온 저의 15년 정도의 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블이라는 것이 대학교의 동아리에서 시작해서 현재 대표님이 <laughs> 되시기까지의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런 가치 투자, 투자에 대한 생각이 이렇게 변화하는 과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 부분이 되게 매력적이기도 했거든요, 이야기가.
오.
어떻게 변화하셨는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그걸 간단하게 얘기하다가 408페이지가 된 거긴 한데, <laughs> 한 두세 단위로 얘기를 해보면요. 첫 번째는 아무거나 사던 단계.
음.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주식시장이 좋다고 하니까 주식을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증권사의 객장에 사람이 많으니까 대우증권을 사봐야 되겠다. 정말 아무거나 하는 단계에서 공부를 했더니 PER, PBR이라는 게 있는데 저평가된 걸 사야 된대.
네.
그래야 오를 수 있대. 해서 PER, PBR 낮은 주식을 막 샀는데 안 올라요.
음,
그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가치 함정이라고 하거든요.
음,
싸게 보였는데 알고 보니까 그 회사 자체가 조금 안 좋아지고 있는 국면에 있는 주식을 자꾸 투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그럼 어떻게 하지? 세계에서 가장 부자가 된 사람 보니까 워런 버핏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저평가 고평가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회사의 경제적 해자가 있는지, 브랜드 가치가 있는지, 비즈니스 모델이 훌륭한지 뭐 이런 걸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기업을 사라는 거죠. 그래서 농심을 삽니다. 그래서 농심을 사서 몇 년 동안 농심 현준이라는 그런 비아냥을 들으면서 MT 갈 때마다 신라면 안 사면 후배들한테 이제 혼내면서 몇 년을 했는데 돈이 하나도 안 벌렸어요.
음. 아, <laughs>
어.
어,
아, 그럼 난 어떡하지? 그러면 아주 아주 말도 안 되게 싼 걸 사보자 해가지고 신풍제지라고 하는, 원래는 종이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잘 안 해가지고 그냥 자산 가치만 이만큼 있는 회사를 샀어요.
음.
그것도 안 오르는 거죠.
음,
그래서 아, 기업은 이익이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을 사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거기에서 제 두 번째 책 어닝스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걸 했지만 몇 번 삐끗삐끗 하던 과정 중에 내가 잘 아는 거, 내가 분석할 수 있는 것, 그걸 워런 버핏은 능력의 범위라고 했거든요.
네.
능력의 범위 안에 있는 것만 해야 되지, 거기 밖에 있는 뭐 태양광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아니면 뭐 핸드폰 부품이라든지 이런 걸 했다가는 이익이 성장할 줄 알았는데 아닌 경우가 많구나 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 내가 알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이익이 꾸준히 성장하는 그런 기업에 투자하고 있어요.
음, 음,
그걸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그 더 퍼블릭에서 하시는 그런 투자법에 이런 가짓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들로 설명해 주시면 진보적인 가치 투자자는 이런 것이다. <laughs>
그게 이제 크게 먼저 두 가지로 나누고 제가 걸어왔던 길을 다시 두 가지로 나눠서 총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아주 오래된 분들, 뭐 벤저민 그레이엄식이라고 하는 그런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치 함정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음,
지금은 되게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이지만 나쁜 말로 싸구려 같이 보이는 그런 안 좋은 기업에 투자하는 경우가 사실은 되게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예전에는 통했지만 지금은 모든 분들이 재무제표를 손쉽게 인터넷에 찾아볼 수 있고 PER, PBR이라는 개념을 뭐 네이버에서도 보여주고 있고 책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싸구려 기업이 아니고서 정말 좋은 기업인데 저평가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음,
그런 것들은 이미 많은 젊은 가치 투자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거기서 한 단계 조금 발전이 아니라 다듬어졌다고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뭐냐면, 이 책에도 나오는데 제가 스스로를 되게 자괴감 느꼈던 적이 언제냐면, 제가 전작 부자들은 이런 주식 삽니다에 보면 맨 앞에 뭘로 돈 벌었는지 쭉 나오잖아요.
네. 네.
많이 번 거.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서 계속 올라가거나 아니면 유지되어 있으면 아, 내가 뭔가 미래를 잘 예측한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막 올랐다가 다시 다 제자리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 거예요. 난 주식으로는 벌긴 벌었는데 나는 기업의 미래를 잘 볼 줄 모르는 것 같다.
음,
그래서 요거를 뭘로 이름 붙이냐면 제가 코끼리 보아뱀 투자 해서 어린 왕자 동화책 보면은 보아뱀이 이제 코끼리를 먹었는데 모양이 이렇게 된단 말이죠.
맞아요.
근데 그거를 어른들의 눈에 보면 중절모고 애기들의 눈에 보면 이제 코끼리 보아뱀이다.
음,
다른 말로 박스피 아닌가요?
네.
<laughs>
저는 그런 종목이에요. 다.
음,
네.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돈을 번 거랑 무관하게 너무 자괴감이 느껴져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워런 버핏은 필립 피셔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근데 저는 그건 못 따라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년 전부터 좀 정립하고 있는 방식은 뭐냐면 원래 좋은 기업인데 특수한 상황 때문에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거에만 투자하려고 해요.
아,
음,
그게 코로나 때가 될 수도 있고 미중 무역 분쟁이 될 수도 있고 뭐 지금과 같은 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개별 기업의 어떤 이슈가 있을 때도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러면 그 회사는 원래 이렇게 높은 주가에 있었다가 이렇게 떨어진 거니까 저는 여기서 사면 다시 올라가기만 하더라도 회사의 가치는 유지됐지만 저는 낮을 때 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투자를 하기 시작했고요. 몇 년 전부터. 그 투자를 했을 때 가장 큰 고민거리는 그런 일들이 자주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맞아요.
음,
좋은 기업들이 많이 떨어지는 일이 별로 안 일어나는데 이거는 이론적으로 금방 해소가 될 수 있는 것이 만약에 그런 주식을 반토막에 사서 본전에 팔았다.
네.
그러니까 저는 두 배가 난 거죠. 그렇게 된다면 3, 4년에 한 번씩만 그런 기회를 발견하잖아요. 그러면 연복리로 20% 이상의 수익이 나요.
음,
그럼 워런버핏 이상의 수익률이 되는 거고.
음,
근데 잘 아시겠지만 3, 4년에 한 번씩은 이런 위기가 꼭 옵니다.
음.
어,
그래서 저는 그럴 때에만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올라가서 안정화된 상황에서는 현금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자라는 투자 방식으로 현재는 바뀌어 있습니다.
음,
그럼 이제 좀 궁금해지는 게 그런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 김현준 대표님이 그 운용하는 1,200억 중에서 현재 현금이 얼마나 있을까?
네.
뭐 이런 질문이 당연히 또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건 그런 기회 때 이제 집중적으로 투자하시면 그 외의 기간은 뭘 하실까?
네.
이런 궁금증도 좀 들거든요.
현재 저희 회사의 현금은 20% 정도 있고요.
음,
근데 저희 회사는 이제 헤지펀드라서 빚을 내서 투자할 수도 있어요.
네.
어,
아, 레버리지를 써서, 네.
네, 그것까지 감안하면 한 절반 정도는 더 살 수 있어요. 현재 가지고 있는 주식만큼을 더 살 수 있는 큰
아,
음,
여유를 가지고 있는 편이고요.
네.
그럼 평상시에는 뭐 하냐? 평상시에도 그게 재밌으니까 주식을 찾고는 있어요.
음,
찾고 있는데 완벽한 기회가 아니면 사지 않을 뿐이죠.
음, 네.
그런데 그러면 2, 3년 동안은 한 번도 안 사면서 주식만 찾는 거냐? 그런 게 아니고 약세장에도 항상 스타 주식은 있거든요.
네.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단 한 해도 빠짐없이 10배짜리 주식이 나왔어요.
음,
2배짜리 주식은 수십 개씩 나옵니다. 매년.
네.
그러면 정말 이상한 약세장에서도 그렇게 갈 만한 주식을 발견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그건 여러 가지 방법론이 있겠지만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히트 상품형 주식이라고 그래요. 그런 것들을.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제품들이 갑작스럽게 인기를 끌었을 때는 아무리 약세장이라 하더라도 그런 주식은 크게 상승을 빠르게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게 발견하면 1년에 한두 번씩은 자금을 넣었다가 또 올라가면 빠르게 오르니까 보통 그럼 팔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작년에 가장 유행했던 식음료 뭔지 기억나세요?
음, 작년에?
예, 예.
포켓몬빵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예.
네. 네.
식음료 해갖고 음료수 찾고 있어요.
음료수 생각했어요. 저 계속 포켓몬빵 여쭤보려고 했는데 SPC3님.
<laughs> 예, 예. 식음료, 예.
음료수도 있었죠. 예를 들면 제로 사이다.
네. 제로 사이다.
네.
제로.
아,
제로 탄산이 엄청난 지금 인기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음,
매년 나와요. 올해도 나왔을 거고요. 그런 것들을 발견해내면 저희가 뭐 약세장이라서 현금을 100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희 정책상 현금은 40까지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네.
그 40을 가지고 있다가도 나머지 60에 대해서는 일부 투자를 단기적으로 하는 거죠.